저번 달에 이제 지식경제부 공무원을 응찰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7억 5천짜리를 한 3억 얼마에 해준 게 있어요. 목동역 9호선 앞에입니다. 네. 근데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돈이 좀 많이 남는다고 하면 눈이 확 뒤집혀요. 뒤집혀도 공무원은 좀 차분히 뒤집힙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으면 눈이 확 도는데 그 사람들은 살짝 돌다가 일을 이제 진행을 하던 과정에 누가 반대를 하냐면 아빠가 반대를 합니다. 아빠가. 아빠가 그 공무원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뭐냐? 돈이 필요하면은 내가 몇천 대주고 더 큰 아파트로 이사를 갈 것이지 뭐하러 경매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경매는 남의 집을 뺏는 것이고 재수 없는 집 아니냐 이런 말을 한단 말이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이미 이제 갖고 있으면 사실은 이제 경매 투자를 시작도 못 합니다. 대체적으로. 티는 안 내도 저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해소를 못하는 사람들은 하다가 그만두게 됩니다. 그건 마치 어떤 거냐면은 권투 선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권투 선수가 내가 얘를 죽여야지 하고 뻗는 힘하고 얘를 맞으면 죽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면서 뻗는 주먹하고 두 개의 주먹 중에서 누가 더 힘이 셉니까? 죽여야지 해야지 세죠. 같은 사람인데 머릿속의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주먹의 힘이 달라집니다. 그건 뭐냐? 경매 투자를 하는 사람은 같은 사람인데 머릿속에 클리어하게 내가 돈을 원한다. 이 물건은 꼭 잡아야 돼 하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얘가 재수 없는 거 아니야? 조금 뭐한데? 약간 좀 그래. 뺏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하고는 뻗는 힘 자체가 다릅니다. 물건을 잡는 능력도 다르고 물건을 이제 물론 물건을 보는 눈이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금방 이 두 가지 사례에서는 요 정도 사자관계만 명확하게 안다면 그럴 고민을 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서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투자하려고 할 때 엄마나 아빠 주변에 이제 배우자가 야, 경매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 그러면은 금방 말한 이 정도 사례는 얘기해 줄 수도 있어야 된다. 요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거. 근데 이런 것도 설명할 능력이 안 되면 자기 스스로는 아마 이제 경매할 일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옆에 한 명만 있어도 투자가 안 됩니다. 말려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그 스스로 설 힘도 없는 갈대와 같은데 여기서 바람이 불면 여기 출렁 저기 출렁하는 입장에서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발만 하나 딱 잡아버려도 움직이질 못하게 됩니다.
필연코. 이게 다른 재테크가 그 주식이나 펀드와 다르게 경매는 장기간 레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을 걸려서 달려가야 되고 계속 자기를 시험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마치 그 소림 18동이 이런 것처럼 A 관문 통과하면 B 관문 나오고 C 관문 나오고, 그러니까 그 어려운 그 과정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지식으로는 택도 없습니다. 지식은 보조 역할이고 금방 말한 어떤 생각의 확신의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그 조금씩 알아나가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이제 말하는 거는 이미 알아놔야, 미리 알아놔야 어설프게 실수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경매 전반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이런 내용 하면은 무슨 달나라가는 얘기 하는 거 아니냐 이러죠. 그냥 권리분석이나 얘기 한마디 해주면 더 좋을 텐데 그런 생각하는데 지금 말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 17페이지에 보면은 재수없는 집이 나온 거다 이렇게 적어놨죠. 여기 얘기했지만은 중간에 읽어볼게요. 명도를 하다 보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늘 하는 소리가 이 집에 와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고 말을 합니다. 통상 그래요. 나갈 때 내가 뭐 이 집에 들어와서 뭐 또 되고 뭐 또 되고 뭐 또 해서 나도 이 집 살기 싫다 이런 얘기 늘 합니다. 그러나 시세 차익을 보는 낙찰자 입장에서는 이 집 때문에 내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재수가 있다 없다는 자신들이 임의로 만들어내는 감정입니다. 합리적인 생각을 하지 않으면 미신적 요소에 지배되고요. 이득을 보려고 하는 자가 재수 없는 집이라고 말하는 것은 돈을 주고 애써서 재수 없는 집을 살 필요가 없으니 경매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그거죠. 자, 재수 없다, 있다. 이거는 가장 재수 있는 사람인 낙찰자가 채무자의 감정과 동화돼 가지고 잠깐 접신현상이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있는 편견 중에 하나가 이왕에 하는 경매면 대박 아니어야 되냐? 대박. 대박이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왕이면. 그래서 꼭 상담을 해보면 여태 경매를 한 번도 안 해봤던 사람들이 딱 와서 뭐라고 하냐면 좋은 물건 좀 주세요. 그러면 얼마를 기준으로 합니까? 예, 보통 은행 이자율보다 한 서너 배 정도 높으면 좋은 겁니다. 1억 투자하면 1000에서 1500, 2000 정도 버는 걸로 생각하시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통상 제가. 그러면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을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직장인들이고 누구 간에 딱 뭐라고 하냐면 애게 그래요. 애게.
그러면 돈을 여태 한 번도 잃지 않고 살아야 정상이죠. 그렇잖아요. 돈이라는 게 이렇게 쭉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출렁거리고 잘 살다가 유독 경매 시장에만 오면 이 정도 올라가는 것도 작다고 하고 이렇게 올라가기를 희망합니다. 희한하게도 제가 만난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주식 펀드에서 실컷 까먹고 와가지고 경매할 때 한 1억 투자하면요 2천만 원이나 1,500 정도 보시면은 괜찮습니다. 그러면 안 하려고 그럽니다. 이유가 뭐다? 대박을 노리니까. 그럼 제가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좋은 대박 그러면 여태 안 누리고 왜 지금 와서 이럽니까? 그것도 이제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 이런 거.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재테크라고 불려지는 것 중에 원금 손실 없는 거 있습니까? 단 한 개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원금 손실 없는 거는 은행에 돈 넣어놓는 거 외에는 없어요. 아니면 금고에 넣어놓든가. 근데 금고에 넣어놔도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돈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우리가 전세를 살지 말아라라고 내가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세를 살면 뭐합니까? 3년 지나면 돈이 1,000원이라도 붙든가요? 주인이 돌려줄 때 이자 줍니까? 안 줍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물가 상승, 수도세, 전기세, 교통세, 지하철 뭐 다 오르는데 혼자서 재산 까먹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전세는 안 된다. 왜? 원금 까먹는 짓이니까. 그러면 그렇게까지도 생각하는 사람이 주식이나 펀드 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주식 다 하시죠? 하십니까? 주식. 펀드는? 예. 뭐, 펀드 해보셨어요? <laughs> 많이들 손해를 보셨을 겁니다. 예. 주식에서 빌딩 세운 사례는 지구 역사상 없습니다. 없어요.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뭡니까? 대기업들이, 기업주들이 경영권 방어를 하기 위해서 많이 갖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주식이 오르든 말든 솔직히 관심 바뀌죠. 따지고 보면. 몇 달 전에 정몽준 씨가 6조 있다가 1조로 바뀌었다잖아요. 재산 6분의 1이 됐어요. 예, 개인으로 보면 완전 망조가 든 거죠. 예, 그겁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눈 하나 깜짝 안 하는 게 경영권 방어니까.